네, 그 뭐냐면은 순식간에 인생이 뒤집혔다.
오,
남미에서 팔 개월 동안 떠들, 아, 떠돌게 된 사연.
팔 개월 남미.
예, 예.
예. 누굽니까, 이 사람은?
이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 제가 원래 시월, 십일월 십칠일 날 사타차를 처음 준비해가지고, <laughs> 네, 그 신문에 이렇게 올라왔는데, 어, 여행 커뮤니티를 이끄는 조병관 씨예요.
네. 어, 여행 커뮤니티를 이끈다고?
그러니까 조병관 대표. 예, 이 커뮤니티가 여행에 미치다.
어, 유명한 커뮤니티세요?
이천십사 년부터 굉장히 유명한 커뮤니티고 백만 명 넘어요.
어,
지금 뭐 삼백, 예, 삼백, 삼백이십오만 명인가?
회원이? 백만 명? 오, 대박.
그리고 그 여미라고 하는데 뭐 유튜브는 사십만 넘나?
음.
아, 백만 넘나?
오, 오,
뭐 하여튼 되게 많이 그 많은 구독자가 있는, 예, 그런, 어, 여행에 미치다, 예, 대표입니다.
음, 오,
이분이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페루, 예, 페루 와라즈에 위치한 육구 호수래요.
네. 아, 페루. 오,
예, 이 호수 완전 에메랄드 호수에 지금 뒤에 산이죠.
멋있네.
이게 엄청 멋있지 않아요?
네. 멋있네요.
예, 이게 잊지 못할 여행지로 자기가 꼽, 꼽은 거래.
멋있어요. 어, 음,
꼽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여행에 미쳐서 막 무작정 세계 일주를 떠났어요.
음,
그런데 떠나고 난 다음에 거기서 막 돌아다니는데 중남미에 딱 갔는데 내가 여기서 발을 못 빼겠구나.
네. 너무 좋아서?
어, 해가지고 팔 개월 동안
오, 중남미가 그렇게 좋대요?
예, 막 떠돌아다닌 거예요. 아니, 이게 환경이, 자연 환경이 너무 좋았나 봐요.
그래요? 음, 음,
예. 그래서 어쨌든 이, 이 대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내 가슴이 뛰더라고.
그래요?
야, 진짜 멋있다. 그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쨌든 이분이 여행을 하면서 돈이 없잖아요.
음,
화물 트럭 막 세차를 해.
어,
그 경비를 마련을 해.
음,
그런데 심장이 뛰면서 했대. 일이 너무 힘든데도 내가 이 돈을 벌어가지고 다음에 여행을 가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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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서 예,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취업 준비를 했어요. 조병관 씨가.
네,
이분이 이제 대표신데, 어, 취업 준비를 하는데 막 그, 어, 어떤 블로그들을 이제 검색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어, 되, 됐는데 어떤 블로그 주인이 자전거로 세계 일주를 한 거예요.
어,
그거를 보는데 이 사람이 가슴이 뛰었대.
음.
예, 제가 이렇게 이 글을 보고 가슴이 뛰는 것처럼 가슴이 뛰었, 뛰었나 봐요.
어, 난 전혀 가슴이 안 뛰네.
그래서 휴학계를, <laughs> 휴학계를 내고 간 거죠.
예, 어, 어,
정처 없이.
음, 그렇구나. 예, 네,
호주로 떠난 거죠. 그리고 무일푼으로 가서 이제 막 돈벌이를 하면서 했고, 남미에서만 팔 개월을 있었던 거죠.
음, 음, 어, 그렇구나.
그리고 일기처럼 자기 페이스북에 이런 거를 이제 예, 공유를 하게 됐죠.
음. 공유한 거예요?
그리고 여행에 미치다에서 이제 그 제안이 들어온 거죠.
음,
같이 하자고. 예, 그래서, 어, 팀원들과 같이 콘텐츠를 만들고 올리고 있는 지금 상황인 거예요.
어, 음. 돈도 많이 벌었어요?
돈도 많이 벌지 않겠어요? 이렇게 구독자가 많으니까.
음, 그건 모르는 거네. 아직 모르는 거네. 예. 많이 벌었겠지, 지금쯤.
어, 네, 열다섯 명의 친구들입니다.
예. 어, 젊은 사람들. 다 여행 좋아하는 사람들이겠네.
네, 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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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니까 여, 여행에 미치다의 어떤 차별성, 그건 뭘 것 같아요?
음, 글쎄요, 모르겠네요.
이 여행에 미치다의 커뮤니티, 이 커뮤니티가 다른 여행사들하고 다른 거, 뭐가 다를 것 같, 다를 것 같은 게 있지 않겠어요?
글쎄요.
그래서 자기의 그런 어떤 자기의 그 다른 점에 대해서 이 글에서 이제 기고를 했더라고요.
네.
그게 뭐냐면 자기네들은 이게 보통 여행을, 여행사들은
음. 어, 조근조근 말씀 너무 잘하신다고. 귀에 쏙쏙. 어, 너무 잘하는데, 조근조근.
어, 저 한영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아, 시-, 진짜요?
맨날 욕만 먹다가 칭찬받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나 맨날 욕만 먹는데 아까 잘 몰라가지고 혼나기도 하고.
예. 네. 네.
네, 어. 근데 이 커뮤니티, 그러니까 여행을 보통 보면은 자기네들이 어떻게 결정을 해가지고 여행을, 여행을 뭐 그, 어, 뭐라 그래야 되지? 그 여행 숙소 혹은 가는 비행기 뭐 이런 거를 패키지로 가거나 막 하잖아요.
음, 음. 그치. 예.
그러니까 여행에 어떻게 보면은 그 여행 자체를 도와주는 거예요. 여행 자체를.
음, 음, 그쵸.
보통 여행사들은 여행 자체를 도와주고 끝날 때까지 해주는 건데, 이 여행에 미치다는 여행을 떠나기 전에 내가 어디로 여행을 떠날까라는 자극을 받는 거야.
일정 같은 거, 어, 음, 음,
동기부여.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해주는 게 이제 시작점을 함께 해주는 게 여행을 미치다가 한, 미치다.
음. 아, 시작점을.
그러니까 이제 중간이나 과정이나 끝을 함께 하는 게 아니라 여행의 시작을 막 그 사람에게, 그치, 그거를 해주는 곳이라는 거죠.
음. 어디 여행 갈지부터, 어, 별로 확 와닿진 않은데, 하여간 예,
근데 이게 되게 좋았던 게 뭐, 좋은 게 뭐냐면은 시작을 함께 하잖아요.
어, 예,
그러니까 내가 어딜 떠나지?
네,
근데 여기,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그래서 여행자들이 여행을 떠난 거를 막 봐.
네,
아, 이 여행지 되게 괜찮겠다. 그러면 그 여행지를 막 검색해. 그리고, 그리고 하잖아요.
음.
그, 이 커뮤니티는 나의 커뮤니티야. 그래서 내가 떠나질 않아. 근데 여행사는 한번 내가 여행 끝나고 나면 거기에 내가 커뮤니티 멤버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 아, 그치요.
그런데 이 여행, 여행에 미치다.
어.
이 커뮤니티는 내가 멤버가 되는 거예요.
아니, 이 커뮤니티가 여행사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지금요?
네, 그렇죠. 네.
어, 비행기도 다 끊어주고 다 이런 것도 하고?
어, 그건 모르겠네요.
어. 그럼 여행사는 아니잖아요, 여기가.
<laughs> 그러니까 커뮤니티죠. 예, 여행사는 아니에요.
어.
네.
그럼 여행, 왜 여행사랑 비- 비교를 해? 비교하면, 비교하면 안 되지. 여행사가 아닌데.
어, 그런데도 이제 어쨌든 그 여행사와 여행하기 전에 이 플랫폼이 가- 비슷하니까 그 플- 여행사 플랫폼에서는 사람들이 그냥 그 이용하고 떠나지만 이 플랫폼에서는 이용하고 떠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 계속 참여하고 자기 글도 올리고 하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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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 아, 네. 그렇구나. 예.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아, 예약이나 검색을 도와주는 플랫폼 맞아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기, 그런 일에 같이 하고 있는 그, 그런 여행 커뮤니티죠.
음, 음,
네.
음,
근데 이 여행에 미치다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포인트가 있잖아요.
음. 이게 뭐야? 차 이런 식으로 타면 어떡해? 어? 멋있어? 아, 난 이런 거 보면 짜증나. 이렇게 타면 안 되지, 위험하게. 난 그런 게 먼저 들어오네, 눈에. 예.
어, 그러니까요.
하여간, 네.
지금 어, 여행 얘기하니까 이렇게 총기를, <laughs> 총기를 읽네요.
이랬어. 어, 별 관심이 없어서, 관심이 없고, 왜 이런 식으로 여행해? 난 이- 이런 거 보면은 막 애들은 멋, 멋있다고 찍은 거 아니야. 자유방랑하고, 자유, 자유롭고. 나는 짜증나. 아, 왜 차 위에 타? 이러면 안 되지. 두 대로 가던가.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얘기하세요.
<laughs> 어, 여기가 되게 물길 같지 않아요?
예.
나 어딘지 모르는데.
잘 모르겠네.
근데 이제 여행에 미치다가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 왔잖아요.
음, 네, 네.
그쵸. 그, 그런데 이 여행사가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게 뭐냐면,
음.
어, 도시와, 여러 지방 도시와 이 협업 프로젝트를 가동을 한 거예요.
한국 지방?
예, 예.
어, 어, 예.
경남 하동하고 이 맺었어, 그거를.
네.
그러니까 협력 그거 뭐라 그러죠?
어, 협력업체로.
협력업체로 이제 이걸, 예, 예, 예.
아, 지역을 소개해주고 뭐 그런 거 하나 보죠?
그런 거를 한 거예요.
예. 좋네, 그건 좋네. 예.
그래서 어, 한 달 넘게 이 경남에 있는 관계자들하고 머리를 맞대고 콘텐츠를 구상해가지고 틱톡, 인스타그램, 뭐 다양한 매체를 거쳐서 하동의 숨은 놀거리, 영상 퀴즈, 이벤트, 머그컵, 지도, 뭐 굿즈 이런 걸 만들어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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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프로젝트가 대성공을 해가지고 어, 그 협업 이후에 방문객이 삼십 퍼센트가 늘은 거예요.
음, 음. 방문객이 늘었어요? 오, 잘했네.
예. 연인원 오백이십만 명.
오, 능력이 있네. 예.
그래서 이후에 여러 지방 단체들이 다 너나 할 거 없이 예, 예, 협력 제안서를 보내오고, 예.
제안서를 보내서, 오, 대박이네. 그럼 돈 많이 벌겠네. 어,
그런데 코로나십구 팬데믹 때문에 막 다 여행이, 국외 여행이 주춤해졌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선보인 거지. 이렇게 한 거지.
아, 국내를 가라고?
그러니까 뭐 다 지방단체, 자치단체들이, 예, 어, 줄을 쓴 거지, 이제.
대박 난 거네. 해외 못 나가면서 국내로. 어, 어우, 좋다, 그건.
여행에 미치다한테. 예, 예.
아이디어 좋네.
예. 그리고 여행을 미치다가 가진 이용자 수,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 같이 협업을 할 때 그게 같이 시너지가 딱 맞물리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행객을 불러들이고 싶고 뭐 이렇게 한 기관은, 어, 도시나 그런 기관은 연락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좋네요, 아주. 예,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자기 지자체를 또 홍보도 하고, 제대로 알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예.
좋네요.
그리고 여행을 미치다에서는 머릿수만 늘리겠다는 목표를 갖는 걸 싫대.
음, 말은 다 그렇게 하지.
여행을 왜 와야 하는지 고민을 하면서 그 사람들, 여행객들이 왜 이 장소에 오게, 오, 올까, 그리고 오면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걸 고민하는 거예요.
어, 음, 음, 음,
네. 그런 여행, 어, 여행을 이제 주도하고 싶다.
음.
네, 그렇게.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여행 산업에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현재, 예, 뭐, 하여튼 뭐, 인터뷰는 멋있게 했네요.
네, 네.
예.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인터뷰는 그래도 멋있게 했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원래 잘 되면 이렇게 다 인터뷰 멋있게 하고 그래요.
아, 예.
어.
이거는 이제 그 커뮤니티의 여행, 여행에 미치다가 여미거든요.
예. 여, 여미?
여미라는 홈페이지에, 예, 예, 홈페이지, 페이스북, 뭐 홈페이지 있는데, 예.
어, 홈페이지가 있어요? 예. 아, 여행에 미치다. 여미.
페이스북, 어, 페이스북이 있어요.
아, 여미.
예, 그 페이스북에 거기에 이제 열다섯 명의 그 아까 그 관계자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이 여행을 미치다에서 일하고 있는 어, 관계자들, 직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음.
그분들 이제 그, 그 여행자들, 열다섯 명의 여행자들이에요.
음.
어떻게 보면 그 여행자들이 어, 쓴 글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거기 뭐라고 하냐면, 여기 빙하 보이세요? 어, 그 닭솔이라는 여행자가 쓴 글인데, 아들아, 엄마가 빙하를 걸어본 적이 있단다.
음. 어.
사진이 없었다면 너는 상상도 못했겠지?
음.
코로나 시작과 함께 태어난 너의 인생에 이런 파랗고 하얀 빙하를 언제 같이 보러 갈지 엄마는 그날이 너무 기대되는구나.
예.
이런 글이 있어.
꼭 아이의 의사를 묻고 가시길 바랍니다. 아이는 가기 싫은데 엄마가 좋다고 빙하 데려가면은 아이가 되게 싫어할 수 있거든요. 꼭 나중에 아이의 의사를 물어보고. 아, 나는 막 소름 끼쳐. 어, 소름 끼치지.
어, 소름 끼쳐?
엄마가 언제 너를 데리고 파랗고 하얀 빙하를 같이 가자 그런 거 아니야. 어우, 소름 끼쳐. 날 막 데려가려고 하는 거냐. 본인 좋아한다고.
어.
어우, 난 있을 수, 없- 있을 수, 있을 수 없는 얘기야, 이건 진짜.
아니, 아들도 좋아하겠지.
꼭 아들의 어, 의견을 물어보고 아이, 아이가 어, 자기가 본인이 판단할 수 있는 나이에 데려가지 바랍니다. 예.
어, 이게 되게 저랑 반대되는 의견인데, 저는 이렇게 딱 아들랑 엄마가 빙하를 걸어본 적이 있단다.
예. 예.
이 너무 멋있지 않아요?
멋있어? 어우, 난 소름 끼쳐, 소름 끼쳐.
왜 빙하를 걸어본 적이 있는 여잔 거야.
어, 그냥 걸으세요, 혼자. 난 그러고 싶어.
어, 너무 멋있어요, 멋있어.
어, 어.
그래, 나도 내가 그 빙하를 걸었을 때 그 느낌, 그런 거를 내 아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 엄마의 마음.
음, 그렇구나. 아니야. 엄마가 좋아하는 거는 엄마만 좋아하세요. 아들한테 강요하지 마시고. 난 그 말 하고 싶어. 음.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건 엄마 아빠만 좋아하시는 걸로. 예.
<laughs> 굉장히.
그러면 안 되지. 서로 다 다를 수 있는데.
예, 그래서 잠시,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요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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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멤버들인데 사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 네. 이분, 이분들이 멤버들이에요?
파란색에, 딱 뒤에 파란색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음.
배경에, 어, 어, 파랑이, 파랑이 여행 그, 대표적인 그, 이, 이 여, 어, 여행이 미치다의 색깔이에요.
네, 뭐, 이- 찍었겠지, 예쁘게. 예. 음. 음. 색깔이래요? 오, 파랑이? 예.
예, 파랑, 블루.
네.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예, 젊은이들이죠.
다 젊은이들이네. 음.
예, 여기 이분이 박솔.
아, 돈 벌면은 또 엄청 싸울 텐데, 싸우지 마시고, 잘했으면 좋겠네요.
아, 돈 많이 벌었어요. 예, 여기 보면 이제 이분들 이름을 한 명씩 호명을.
그러니까, 이- 그러면 싸움 나는 거지. 아마,
근데 사진 너무너무 멋있어, 사진이.
뭐, 잘 찍었으니까. 잘 찍었으면 멋있는 거지.
예. 하여튼 이분들이 여행, 각자 자기 여행을 다녀왔고, 그리고 여행을 미치다에 합류해서 같이 하고 협업하고 있는 사람, 분들이신 거죠.
좋네요. 음. 아, 예, 앞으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싸우지 마시고. 예, 예.
네, 아직 안 끝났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내게 파랑은 뜨거움이다 하면서 오 년 전 오늘이라며 뜬 화, 화면 상단의 알림창에는 여행 중 행복하게 웃는 제 사진이 자그마하게 이렇게 떠 있다고 하면서, 네, 멋있죠.
음, 음, 아, 이 사진은 멋있네. 딱 앞에 딱 서 있는데 길이 지금 여러 갈 여러 갈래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참 멋있네.
예, 그러니까 세상의 끝이, 끝, 끝인 줄 알았던 그런 시간이 있잖아요.
음, 네.
저녁 후에 어, 꿈꾸던 세계 일주를 떠난 거예요.
음.
근데 그냥 여행 중에 내가 산티아고 순례를 한번 해야지 하고 그 순례길 가는데 그 순례길 갈 때 자기 그 배낭의 그 무게가 십팔 킬로그램이었대요.
아, 산티아고. 음, 음, 음. 엄청 무거웠네.
근데 원래 순례길에서 권장하는 무게는 육에서 팔 킬로그램이에요.
어, 예.
여러분 이십 킬로그램 쌀가마가 얼마나 무거운 줄 아시죠?
음.
그리고 쌀가마를 하나 들고, 어, 쌀가마를 그냥 이 등에 메고 계속 걸어가는 거예요.
너무 무겁지. 음, 음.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치.
예.
그래서 여행 오래, 오래 하는 사람은 점점 다 버린다며요. 정말 필요한 것만 하고.
예, 근데 십팔 킬로그램.
처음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바리바리 싸갖고 있고 다 버린다고 하더라고.
예, 그래서 그 순례자 전용 여권을 발급해주는 사무소에서 그 배낭으로는 절대로 갈 수 없습니다.
네. 아,
짐을 줄이라고 권고를 했대요. 근데 갔대.
예. 그래서
가서 여기 이제 그 산티아고 순례길을, 예, 무거운 짐을 지고.
<gasps> 이 무거운 끝까지 이거 지금 했다 끝까지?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오, 대단하네.
그래서, 어, 그러나 삼십오 일이 흘러서, 어, 어느새 종점인 피스테라에 서 있었대요.
어,
그날의 하늘, 하늘도 굉장히 파랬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유, 그렇구나.
네, 그런데 여기 글이 나는 너무 좋았는데 파란 불꽃이 붉은 불꽃보다 더 뜨겁다고 하잖아요. 저는 파랑색을 생각하면 유난히 파랗던 순례길의 하늘과 무모했던 도전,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했던 파란색 불꽃처럼 뜨거웠던 열정이 생각난다.
음, 음,
아, 글을 썼더라고요.
그렇구나.
멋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 숨차게보다는 벅차게, 이분이 쓴 글이에요.
아, 멋있네.
예, 저녁 후 나홀로 세계 일주.
숨차게보다는 벅차게. 음, 뭔가
멋있죠? 숨차게보단 벅차게.
의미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좀 멋있는 것 같네. 의미는 모르겠어요. 숨차게보단 벅차게. 무슨, 무슨 말일까? 이게 숨차게보단 벅차게.
<laughs> 숨차게보다는 벅차게.
그러니까 너무 힘들게 하기보다는 어, 뭐 보람되게 하자 뭐 그런 뜻인가? 아, 잘 모르겠네.
어.
네.
아, 우리가 몰랐던 일상의 모험가들 제가 계속 진행을 했고요.
이 두 번째 이슈 끝난 겁니까?
두 번째 이슈에 또 연결되는 이슈가 하나 더 있어요.
아, 더 있습니까? 예.
근데 그 이슈가 약간 충격적이에요.
네. 어, 왜요? 어떤 이슈길래?
그러니까 좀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그래요? 지금까지와는 다른 분위기예요, 완전히?
네, 이건 좀 다른 분위기예요.
아, 어떤 건지 매우 어, 기대가 되네요.
네.
어? 인스타 글 올린 뒤 팔 일 만에 숨진. 어? 여행에 미치다 조중기 대표가 죽었어요?
아니요, 그 아까 그 대표 이름은 조중관인가? 잠깐만요, 이름 제가 <laughs> 다시 보러 가요.
아까 다, 다, 잠깐 이걸로.
네.
잠깐, 잠깐.
네.
처음에 이분
네, 네, 네. 이분은 어, 조병관이시죠. 예, 조병관 대표.
조병관이고, 어, 다른 분, 다른 분이야?
그 다음에 대표.
이분은?
예, 그 전에 원래, 원래 여행에 미치다를 설계했던 대표인 거죠.
어, 어, 근데 이분 돌아가셨어요?
예.
팔 일 만에? 왜요?
자살했어요.
<gasps> 여행지에서?
아니요.
그러면,
인스타그램에 양떼 목장 사진을 올린 거야.
어, 어.
올리다가 동성애 사진, 동성애, 동성애 영상을 올렸어. 동영상을.
본인 걸? 실수로?
본인 거 아닌 것 같아요.
다른 걸?
예, 예,
다른 영상을? 그냥 본인이 그냥 보던 걸?
예, 그 동성애 영상을 올렸어요.
어, 근데
이게 완전히 논란에 휩싸여가지고. 이게 여행 사이트잖아요, 어쨌든.
아, 그, 그래서 욕을 엄청 먹었구나. 그래서 그 감당 못해서 목숨을 아, 좀 참지. 이거 시간 지나면 괜찮은데.
예, 예. 그래서, 어, 용산구 자기 자택에서 의식불명의 상태로 발견이 됐어요.
어, 아. 사람들이 왜냐면 비난글 같은 걸 엄청 올렸을 거 아니야.
예, 그쵸.
그러니까 어,
예, 예. 그래서 이제 인스타그램에 극단적인 선택을 할 거다라는 글을 올리, 올렸어.
네.
그리고 난 다음에 곧 이제, 어, 일이 일어난 거죠.
아, 그러니까 음란 영상, 동영상 올렸다고 욕을 엄청 먹은 거구나.
예, 예, 예. 그 이천십사 년 조 대표가 여행, 여행 정보를 이렇게 페이스북에 올리는 페이지를 이제, 어, 열리면서 이 여행을 미치다가 시작을 됐는데, 인스타에 음란 동영상이 올라오자마자 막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고, 그리고 자기가 이제 내가 업로드 당사자라고 그러면서 내가 처벌받겠다고 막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아, 어, 음, 음, 음. 아, 실수로 올린 건데. 음, 음, 어, 어.
그런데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막,
그 개인뿐만이 아니라 그 여행에 미치다까지 다 한 거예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그냥 너무 그냥 변명, 내가 관리자인데 신중하게 하지 못해서, 신경 쓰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다.
어, 음, 음,
그리고 피해를 끼친 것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 사람들의 비난이 더 심했지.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라니까요.
네.
이게 잘 나가고 되게 좋아 보였는데 이런 실수 하나 나오면은 이제 엄청 물어뜯고 싶은 거지, 사람들이.
어, 비난하고 싶어.
사람들이 심, 심리가 그래. 그러니까 자기가 동경하고 좋아했잖아.
네.
그러면서 동시에 저것들이 망가지는 모습 보고 싶은 거야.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악하다니까. 이 사람은 그래도 어, 조준기 씨는 멋있네. 본인 다 인정했네. 본인 잘못한 거를 다 인정한 거 아니야.
음. 어, 적절한 처벌을 받겠다고 했어.
깔끔하게. 근데 왜 올린 거야? 실수로?
어, 실수로.
아,
실수로. 음란 동영상이 올라간 거죠.
음. 아,
그래서 하여튼
그걸로 공격을 엄청 당하셨겠네. 아, 아, 그래도 좀, 좀 참지.
예, 공격을 엄청 당했고, 요게 이제 올린 글이에요.
아유,
예, 너무 미안하다고.
음,
그러니까 나 때문에 이유 없이 욕을 먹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제일 사랑하는 가족한테도 미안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누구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고 내 갈 길로 떠나려고 한다고, 끝까지 이기적이, 아, 이기적이라고, 그리고 미워하라고, 원망해 주시라고 하면서 이제 글을 남긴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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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마디로 그냥 야동보다 걸린 거 아니야. 본인이 야동 보고 있던 거를 컴퓨터에 있으니까 실수로 올린 거 아니야. 그- 그런 거야 그냥. 아, 사실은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어. 뭐 이까지 게 뭐 야동 보는 게 그렇게 문제가 돼? 볼 수 있는 거지. 다만 그 야동이 동성애 야동이었던 거 아니야. 그리고 그게 올라간 거 아니야. 사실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이거 가지고 있지 무슨 엄청난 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뭐, 그- 왜 난리야 이렇게. 그래서 결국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그렇구나.
네. 근데 뭐라고 썼냐면 정말 지금까지 여한, 여한 없이 불행했고 행복했으며 여러분들과 함께 모든 날이 더할 나위 없었던 내 인생 전부이자 진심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너무, 어, 모든 사람에게 나한테 사랑으로 대해줬던 모든 사람들한테 예, 내가 얼굴도 못 보고 떠나서 너무 미안하다 라고 얘기하면서 가는 거예요.
음. 아, 안타깝네. 음. 그러니까 아무 일도 아닌데 그냥 이제, 이제 물론 이제 공개 이 공적인 회사 사이트에 잘못 올린 거는 이건 실수, 이 실수는 본인이 이거에 대해서 감당하면 되는 건데, 아니 야동 같은 거 볼 수 있지 뭐. 본 것 때문에 이거 가지고 이제 온갖 수치와 이걸 다 줬겠지 사람들이.
음.
창피하게도 본인이 창피할 것도 없는데 사실 당당하면 되는데 뭐 그냥.
음. 그래서, 어, 그래서 너무, 예, 너무 슬펐고요. 그 일상을 여행으로, 여행을 일상으로, 우리가 일상을, 예, 일상을 컨텐츠로 우리가 하자고 했잖아요.
아휴, 이분, 이분이야 지금? 어, 음, 똑같네 우리랑 모토는.
우리랑 똑같네. 어, 몰랐는데 먼저 했더라고요.
우리, 우리는 일상을 컨텐츠로 만드는 건데 우리는 일상을 여행으로.
이천십사 년에. 어, 예. 아무튼 그랬습니다. 네.
아, 또 이런 일이 있었네요. 이게 오늘 두 번째 이슈, 우리가 몰랐던 일상의 모험가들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마지막에는 참 안타깝네요.
네, 안타깝죠.
네, 지금 말씀하는 사이에 어우, 아직도 이렇게 지루한 방송인데도 아, 열한 명 정도가 계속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더깊이 제니, 더깊이 라이브에는 오, 세 명, 한 명은 두 명 늘어났어요. 세 명 보고 계십니다.
아, 진짜요?
이제, 이제 세 번째 이슈입니다.
감사합니다. 제니.
세 번째 이슈는 어, 뭐요?
아, 근데 제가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여행을 미치, 여행에 미치다가 그런 큰 타격을 입었었잖아요. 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서 이렇게 다시 막 그 하동하고도 같이 협업도 하고, 예, 예, 조병관 대표가 어, 그 크루 식구들이라고 하잖아요.
음, 어, 그 이후에, 그, 그 이후에요? 어, 음,
크루들하고 같이 어, 그 여행을 미치다 커뮤니티를 이렇게 폐쇄시키거나 없애버리지 않고 그거를 계속 운영하고 있는 게 저는 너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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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왜 폐쇄를 하겠어? 아니, 나는 모르겠, 내가 뭐 함부로 비난할 수는 없지만, 과연 이런 일이 터졌을 때, 그 같은 멤버들이 있잖아요, 동료들. 동료들이 과연 그 사람을 보호해줬을까? 괜찮다 했을까? 아니면 같이 욕했을까? 내가 그것도 궁금해요. 그렇게 뭐 형제 같고 그 따뜻한 공동체 같았으면은, 이거 뭐 그럴 수 있는 실수지. 별것도 아닌 거지. 어, 올라갈 수도 있는 거지. 올라가면 올라간 거에 대해서 음낭상 올렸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나름대로 뭐 징계 받으면 되는 건데, 어, 사람이 살면서 야동 같은 거 보면 어때? 야동 나도 얼마나 많이 보는데 야동 어? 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보고 있는데 실수를 올린 거야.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그럼 그거 그렇게 된 거지 뭘. 근데 그걸 과연 주변 사람들이 사실은 이거를 별거 아닌 것처럼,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야 쪽팔리지만 좀 참자, 아 좀 조금 팔리네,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근데 이걸 만약 주변 사람들이 정말 자 먹을 듯이 막 달려들고 힘들게 했으면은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지. 뭔가 수치를 주고.
음. 그래서, 음.
그래서 나는 그 공동체가 과연 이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보호하려고 했을까? 아니면은 같이 비난했을까?
어, 보호하려고 했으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된 거 아닐까?
아니, 이게 왜 보호하는 거야, 그분을?
아니, 그러니까 보호하려고 한 사, 아니, 그러니까
관계없지. 여행, 여행, 여행에 미치다는 엄청 돈벌이가 되는 이거 플랫폼인데 이걸 왜 버려? 이거 유지한다고 해서 보호하는 거야? 이거 유지하는 거는, 음,
아니, 유지한다고 해서 보호하는 게 아니라 같이 있었던 식구들이니까 끝까지 뭔가 해주려고 했었던 사람들이니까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 있는 거 아니야?
음. 거기를 왜 떠나? 거기를 왜 떠나? 이게 엄청 돈벌이 거기 왜 떠나? 당연히 안 떠나는 거지. 몰라, 내가 그냥 하도 의심이 많고 삐뚤어져가지고 이렇게 보는 건데, 아, 그분을 이렇게 했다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인간에 대한 불신, 여기서 과연 그랬을까?
네, 아닌 건 아니에요. 네.
이런 의심이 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